오늘 영 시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천백구십 명이 나왔습니다. 국내 발생인 천백육십칠 명이고요. 해외 유입은 스물세 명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여섯 명이 늘었습니다. 현재 삼백이십이 명, 그리고 사망자 일곱 명이 늘면서 국내 사망자 모두 이천칠백칠십삼 명입니다. 자, 교수님, 오늘이 월요일인데요. 지난 주말 사이에 사망자가 꽤 나왔습니다. 지금 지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설명해 주시죠.
어, 예, 주말 상황이 굉장히 나빴습니다. 아주 예외적으로 나빴는데요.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에서 토요일이 되면서 토요일 날에 확진자가 늘어났습니다. 이게 상당히 예외적인데요. 보통 주말이 되면은 금요일에서 줄어들게 됩니다. 몇백 명 정도로 줄어들게 되는데 이번에는 주말에 전혀 금요일과 비교하면은 확진자가 줄어들지가 않았습니다. 게다가 어, 금요일에서 토요일 되면서 육십 명 늘어났다가 더더구나 안타까운 것은 토요일이 되면서 사망자가 스무 번이나 쏟아졌습니다. 게다가 일요일이 되면서 다시 약간 줄어들기는 했는데 금요일로 회귀를 하게 됩니다. 동시에 일요일도 사 차 유행에서 최고치 사망자가 스물한 분인데 일요일 날에 스물한 분이 사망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사 차 유행에서 최고치가 한 번 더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오늘은 어제 대비하면은 이백삼십삼 명 줄어들었습니다만은 평소보다 적게 줄어들면서 오늘 제가 천 명 이하에서 시작할 것 같다 이랬는데 제 전망이 좀 틀렸습니다.
예.
이것은 예외적으로 주말 때 확진자 수가 감소하지 않으면서 생긴 아주 상당히 예외적인 현상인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월요일 날에 이미 좀 많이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이번 주 수요일 날 생각보다는 확진자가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말을 겪으면서 예전과는 달리 상당히 예외적으로 어, 확진자가 많이 쏟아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곧 단계적 일상회복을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사망자가 너무 많이 나왔다고 하는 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뭘 모르고 있냐면은 백신 접종, 그다음에 연령, 기저질환 이런 걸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는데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실제 현장에서는 주로 백신 접종을 하지 않으신 고령층에게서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사십, 오십 대 중에서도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한테서는 사망자가 제법 나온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 미접종자 중심으로 젊은 층 또는 고령층 중에서 미접종자에게서 아마 대거 사망자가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저희들이 결과를 알게 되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주말에 사망자가 많이 나오면서 다시 치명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 포인트 오르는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지속적으로 떨어졌었는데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쭉 떨어지다가 영 점 칠팔에서 계속 정체를 보였는데 오늘 주말 상황에서 어제 영 점 칠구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 점 칠구 되었다가 오늘도 영 점 칠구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역당국에서 특히 사망, 위중증에서 사망으로 가시는 분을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사망자가 많이 나오시니까 위중증 사망자와 관련해서도 지표가 다소 나쁩니다. 그러니까 위중증으로 계시던 분이 대거 사망을 하셨고, 또는 오늘 위중증 환자가 여섯 분이 늘어나는 등, 늘어나는 등 이렇게 지표가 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위중증 사망자 관리를 특별히 신경 써야 될 그런 상황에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그 현장에서 코로나십구 환자를 직접 돌보고 있는 이제 감염내과 전문의들 입장에서는 상황이 너무나 명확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제 오전에 그 주말간에 사망자가 많이 나오는 상황을 염두에 두고서 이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의 이재갑 교수가 이제 직접 코로나십구 환자를 이제 돌보는 분 아닙니까? 그분이 이제 이 그 본인의 지금 상황을 지금 채, 그 병상의 상황을 지금 전한 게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어, 그 최근 들어 육십 대 이상의 사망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장에서 지켜보면 대부분 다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분들에게서 중증으로 이어지고 사망자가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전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치료를 해보면, 어, 처음에는 똑같았다가 이, 삼 일 정도가 지나면 백신 접종 완료자와 그리고 백신을 한 번 맞은 분과 그리고 백신을 아예 맞지 않은 분들 사이에 이 예후가 또렷하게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백신 접종 완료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일 정도 지나면은 그냥 이제 완치가 되는 거죠.
음.
그런데 백신을 아예 접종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삼 일이 지난 다음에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지기 시작해서 어, 중증 환자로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을 하거나 안타까운 경우에는 이제 사망까지 이르는 상황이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현장에서 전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이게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음, 접종 대상인 성인들 중에서 지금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분들이 한 오백만 명이 좀 못 미치는데 그분들 중에서 연령대별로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육십 대 이상도 한 백오십만 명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예, 미접종자.
넉넉 잡아서 미접종자. 근데 그 미접종자 한 육십 대 이상의 백오십만 명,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오십 대, 사십 대 중에서도 미접종자인데 어, 신체 건강이 안 좋거나 혹은 기저질환을 가지신 분들로 중심으로 해서 중증 환자나 혹은 사망자가 폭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예.
이제 그러니까 백신만 접종하면은 훨씬 더 개인의 생명이나 안전을 지키는데도 그리고 공동체 안전을 지키는데도 도움이 될 텐데 고집을 부리고 접종하지 않으시다가 소중한 생명을 잃게 되시는 거죠.
음. 예. 그 의학적으로 치료를 해보면 백신 미접종자와 접종자 간의 예후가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이건 의학적으로 왜 그런 겁니까?
아, 이거는 뭐 굉장히 분명합니다. 왜 그러냐면 첫째는 백신 접종을 한 차례, 더 좋게로는 두 차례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바이러스가 침입했을 때 몸에서 만들어지는 바이러스 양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았을 때, 한 번도 접종을 안 했을 때, 특히 고령자인 경우에 만들어지는 바이러스가 백이라고 하면 같은 연령일 때 백신 접종을 하신 분은 바이러스의 양이 십 뭐 이렇게 낮다는 거죠, 이게.
예.
그러니까 백신 야, 바이러스 양이 적으니까 몸이 부담을 느끼는 것도 적고, 두 번째는 배출을 한다고 하더라도 남을 감염시키는 비율도 떨어지겠죠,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쉽게 그것을 극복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재갑 교수께서 보내오신 글을 우리 단톡방에서 이제 공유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거기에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훨씬 방역 기조가 완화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영업시간도 늘어나고 접촉도 늘어나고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쪽으로 가겠죠. 네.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완화된 방역 기조를 가게 되면 백신 접종을 안 하신 고위험군, 이때 고위험군은 둘로 나뉘는 거죠. 연령에 상관없이 기저질환을 앓고 계신 분, 그 다음에 육십 대 이상 고령자, 이렇게 이제 두 그룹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분들은 남들은 단계적 일상회복을 가면서 백신 접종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생활한다고 하더라도 이분들은 여전히 조심을 해야 되는데 사회 분위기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 이분들이 감염이 될 때는 조금 전에 이재갑 교수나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갑 교수께서 당장 우리 단톡방에 공유한 글에 따르면 이렇다는 거죠. 돌아가시는 분들이 위중증에 빠지셨다는 분들이 이랬던 얘기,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백신 접종을 할 걸, 이렇게 후회하신다는 말씀을 당장 하고, 하고 계신다는 거 아니에요.
특히 가족들 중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백신 접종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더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을 권해드렸어야 했는데 아, 본인이 싫다니까, 그리고 본인이 사람들 안 만나고 안전하다고 하니까 그냥 내버려 둔 거죠. 근데 그러다가 예, 그렇게 하지 않았어야 됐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야 됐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이 방금 말씀드린 고위험군, 그러니까 십팔 세 이상인데 백신 접종을 하지 않으신 분들하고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은 그러니까 이제 기저질환이 있거나 하면 고위험군이잖아요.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도 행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언론을 보니까 백신이 부작용을 만든다든가 해서 사망의 위험도 있고 뭐 백신이 만드는 어떤 걱정이 있어서 내가 백신 접종을 꺼린다, 이런 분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들은 그걸 걱정할 게 아니고 감염이 되면은 바로 위중증 사망의 위험이 훨씬 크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내가 사십 대 정도 되면서 건강에 아무런 염려가 없는 사람이 백신 접종을 걱정하는 것과 방금 고위험군이 걱정하는 거는 차원이 다르다니까요. 그러니까 고위험군들은 더 걱정을 하셔야 되는 거는 백신의 이상 반응을 걱정할 게 아니라 감염을 걱정하셔야 된다니까요. 그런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신 접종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좀 자세한 얘기들 이제 나눠볼 텐데 백신 얼마나 맞았습니까, 지금?
네, 이제 지난주에 어, 전체 인구 대비 백신 접종 완료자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 같다라고 제가 예상을 해드렸고 방역당국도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요.
예. 네.
아니나 다를까 이제 주말간에, 그러니까 토요일 오후 두 시를 기준으로 해서 전체 인구 대비 칠십 퍼센트가 백신 접종 완료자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요. 어, 방역당국은 이번 주 안에 전체 인구 대비 백신 접종 완료율이 칠십오 퍼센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 연장선상에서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위드 코로나, 그러니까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으로 돌입하는 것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일 차 접종률은 이제 계속해서 몇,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딱 이제 벽에 부닥친 기분이에요.
음. 크게 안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크게 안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말간에도 수천 명 정도가 접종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인구 대비 칠십구 점 사 퍼센트로 좀 팔십 퍼센트를 빨리 돌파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예. 예. 저희 맘 같지가 않습니다.
네.
이게 보니까 잔여 백신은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속도가 안 올라가는 건 아무래도 의지가 좀 없어서겠죠.
그러니까 이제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은 어, 누구나 백신을 접종할 의지만 가지면 그냥 당일날 예약하고 당일날 접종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예. 음.
근데 백신 접종을 안 하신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백신 접종을 꼭 하셔야 될 분들이 안 하시는 상황이라서 너무 좀 답답합니다.
자, 그 관련한 백신 관련한 이야기도 좀 쪼개가지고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우리나라 백신 접종률 속도 뭐 빠르다 빠르다의 얘기는 여기저기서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 볼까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속도만, 속도만 따지면은 우리나라보다 빠른 나라 그 칠십 퍼센트를 빨리 달성한 나라가 딱 두 나라 있더라고요.
예.
하나는 아이슬란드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포르투갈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슬란드는 워낙에 인구가 적기 때문에, 인구가 적고 또 수도에 거의 대부분의 인구가 모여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나라와 비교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도 면적만 놓고 보면은 뭐 우리나라랑 비슷한 수준이긴 합니다만 인구가 굉장히 적고 또 포르투갈은 굉장히 상황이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요.
근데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서 거기는 성인 백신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거든요. 아, 전체 인구 대비 백신 접종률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음.
정확한 숫자는 제가 다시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런 코로나십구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전 국민적으로 거의 강제 접종에 준하는 분위기로 코로나 백신을 맞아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좀 상황이 다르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전, 전체 인구 대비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속도도 그 아이슬란드와 포르투갈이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에 있는 두 나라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빨랐고요.
네.
그리고 백신 접종 완료율만 놓고 봐도 스페인 칠십구 점 팔 퍼센트, 싱가포르 칠십구 점 육 퍼센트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칠십 점 일 퍼센트니까 상당히 빠-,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좀 더, 좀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 전 국민 대비 백신 접종률 가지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살펴볼 게 이거예요. 하나는 백신 접종이 시작되지 않을 때의 방역 상황만 전 세계를 다 비교하더라도 우리가 상황이 좋았고요.
예.
백신 접종을 할 때도 백신 접종 속도만 늦고 백신 접종 비율만 낮다고 하더라도 심지어 백신 접종을 더 많이 한 국가들보다 우리가 방역 상황이 더 좋았고요. 또 향후로도 백신 접종과 관련이 있겠지만 향후의 방역 상황도 전 세계 어느 나라하고 비교하더라도 우리가 더 좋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코로나십구가 시작되고 지금까지 우리보다 백신 접종률이 더 높든 더 낮든 어떻든 상관없이 그 어떤 나라들하고 비교하더라도 우리는 방역 상황, 방역 상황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결국 사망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치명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는 계속 우리가 좋았다. 한 번도 우리보다 앞서서 시작한 선진국들보다 나쁘지 않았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그 이것을 뭐 K방역이다, 뭐 이름을 붙이든 안 붙이든 상관없이 총체적인 결과는 언제나 우리는 계속 우리 길을 왔었고 우리 길을 온 이 상태 그대로 결과는 우리나라가 거의 제일 좋은 수준을 유지했다.
음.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보니까 미국이나 영국도 지금 접종 완료율이 미국 같은 경우는 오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머물러 있고 영국은 육십육 점 칠 퍼센트, 독일만 해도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우리나라보다 먼저 시작했고 공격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를 쫓아오지 못하고 있군요. 일본마저도 그렇습니다. 어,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지금 설 교수님의 지적, 여태까지.
네, 네, 전적으로 동의드리고요.
예.
그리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접종률과 이 차 접종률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방역당국에서도 이번 주에 전체 인구 대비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다라고 예상하는 것도 지금 일 차 접종 비율이 거의 팔십 퍼센트 육박하지 않습니까?
예.
전체 인구 대비로 따지면. 그러면은 그 인원이 거의 그대로 이 차 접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차 접종 비율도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할 가능성이 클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보십니까?
근데 지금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나라는 음.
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어요.
음.
접종 완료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나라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 최종적으로도 백신 접종률이 거의 전 세계의 탑 수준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건 정말로 이 방역 당국에서 열심히 노력한 것 플러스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에 동참해줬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강 기자는 일 차 접종을 한 사람이 웬만하면 이 차를 맞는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런데 이제 제 주변을 봐도 일 차를 맞고 너무 이게 힘들어서 이 차는 도저히 못 맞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매치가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일 차 접종을 끝낸 사람이 이 차 접종까지 마친다라는 게 딱 떨어지게 마-, 어, 매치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 차 접종률이 일 차 접종률보다는 낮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정도나 낮는지가 전체 백신 접종 완료를 결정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요. 어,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많게는 막 이십 퍼센트씩 차이가 나는 나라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똑같은 수준으로 지금 왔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일 차 맞았는데 이 차 안 맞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거기에다가 이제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들어가, 들어가면은 백신 패스 같은 것들이 또 필요할 텐데 일 차만 접종하신 분들은 접종 완료자가 아니기 때문에 백신 패스 못 받잖아요.
예.
음. 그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깝잖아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까지 되면은 다시 또 이 차 때 손을 거들 가능, 팔을 거들 가능성이 큽니다.
음. 그러니까 백신 패스가 도입이 되면 일 차 접종 때 아파서 이 차를 안 맞기로 결정한 사람들도 조금은 더 맞을 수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까? 이게 미묘한 갭.
어, 이제 다른 나라들과 달리 일 차 백신 접종을 하셨는데 백신 접종을 막상 이제 그러니까 본인이 백신에 대해서 우호적이셔서 백신을 접종하신 거잖아요.
예.
그러는데 막상 백신 일 차 접종을 하시고 나서 열이라든지 붓기라든지 이상 반응이라든지 몸에 피곤한 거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덜컥 아, 이 차 백신 접종을 하기에는 좀 두렵다 이런 분이 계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이 안 하게 되시는데 기본적으로 안 하게 되시는 비율이 우리나라는 너무 적다는 거예요. 이게 거의 뭐 무시할 수준으로 적다는 거죠.
음. 예.
또 하나는 저는 강 기자님한테 전적으로 동의하는 게 뭐냐면 이분들이 백신을 애초부터 의도적으로 거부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백신 접종을 일단 상당히 호의적으로 하셨는데 백신을 맞기 전에는 몰랐는데 백신을 접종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거잖아요.
덜컥거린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다소 이제 마음이 바뀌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다시 또 어떤 상황이 되면 백신 접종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은 갭은 있을 수 있지만은 갭은 크지 않을 거라는 거. 음. 또 이분들이 언제든지 백신 접종을 하실 생각이 있으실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가능성이 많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이제 높아지면서 일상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오후에 단계적 일상회복의 초안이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일단 뭐 아직 초안이 공개는 되지 않았으니까 저희가 그냥 예측을 해볼 텐데 첫 번째 단계 어떤 것들이 달라질 거라고 보십니까?
어, 일단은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이기 때문에 뭐 영국이라든가 미국이 그랬던 것처럼 이제 확 푸는 방식의 이 일상회복은 아닐 것이라는 건 우리들이 이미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단계에서 이제 어느 부분, 어느 정도로 열, 열릴 것인지가 이제 가장 관건인데요.
예.
일단은 카페나 혹은 식당의 영업 제한이나 집합 금지는 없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네, 카페나 식당의 영업시간 제한은 해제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유흥시설도 일부 문을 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식당이나 카페 같은 경우에는 영업시간 제한을 해제하고 인원 규제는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인원 규제는 좀 살아, 살아날 가능, 계속해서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그리고 유흥시설 같은 경우에는 고위험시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업은 재개하되 이제 두 가지 단서가 붙을 가능성이 큰데, 어, 그 영업시간 제한을 해줄지 아니면은 영업시간 제한을 일부 둘지의 부분과, 그리고 다른 하나는 출입을 할 때 일종의 백신 패스죠.
음. 예.
그러니까 접종 증명서라든가 음성 확인서가 있는 분들만 어, 출입이 가능하도록 하는 조치들이 포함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기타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서 제약이 있었던 것들은 굉장히 많이 풀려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예.
어, 이제 제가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럴 것 같아요. 크게는 그냥 네 가지라고 봅니다. 크게는 네 가지. 하나는 영업시간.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위험하냐 위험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우선 영업시간.
네.
두 번째는 마스크. 예, 세 번째는 모임의 규모.
네.
네 번째가 백신 패스. 이렇게 네 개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이 이 네 개가 단계적으로 이제 어, 수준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가 막 시작하는 걸 일 단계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접근해야 되는, 예.
그냥 편의상 뭐 에이 단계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에이 단계라고 하고 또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비 단계라고 또 한 달 있다가 씨 단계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린 네 개가 각 단계별로 에이 단계에서는 각각을 이렇게 하고 비 단계에 가면 각각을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변해 갈 것 같다는 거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딱 시작을 하는 첫 번째 에이 단계에서 이 네 가지를 어떻게 할 건가라고 하는 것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계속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한 미세 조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